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내가 칠할 면적을 채색하다가 중간에 물감이 모자라서 다시 색을 만들고, 그러다가 여기가 이미 다 말라버려서 다시 덧칠하다가 종이가 일어나고, 꼭 우리가 칠을 할 때 중요한 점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오늘은 꽃, 소녀 그리고 소년의 컬러링북 연습 페이지 중에 이 튤립을 함께 채색해 보려고 하는데요. 수채화 물감을 여러 색 사용하고 그라데이션을 이용해서 채색을 하기 때문에 그림의 난이도는 초급과 중급 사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알기 쉽게 제가 국내에서 구하기 쉬운 물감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채색 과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말고 따라오세요. 자, 그럼 함께 채색해 볼까요? Go go! 자, 이번 그림에서 사용할 물감은 총 6색상인데요. 튤립의 잎부분은 파스텔 색감의 분홍과 연노랑으로 채색을 하고요. 잎사귀는 민트색, 그리고 중간 톤의 따뜻한 녹색, 그리고 어두운 녹색을 섞어가면서 채색을 할 거예요. 제가 사용한 물감 이름은 아래 더보기란에 기재해 둘게요. 오늘은 비교적 넓은 면적을 붓자국이 남지 않게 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천연모인 화홍 502호, 그 다음에 라파엘 803번 0-2 요 사이즈를 이용해서 채색을 할 거고요. 그림에서 이런 모서리 끝부분을 조금 더 세밀하게 다듬을 수 있는 세필붓으로는 요 바바라 80RS 제품 6호를 사용해서 채색을 해볼 거예요. 오늘 그림은 wet in wet 기법을 사용해서 채색을 해볼 건데요. Wet in wet이란 물을 바르고 색을 올리는 채색법이에요. 근데 이제 종이에 물을 바르고 그 다음에 색을 조색을 하다 보면 물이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먼저 사용할 색을 미리 만들어 둘게요. 먼저 뒤에 있는 요 튤립부터 채색을 할게요. 먼저 튤립 색상이 정말 다양한데요. 오늘 채색할 튤립은 분홍빛에서 약간 노란빛이 감도는 그런 튤립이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오렌지빛에서 노란빛으로 빠지는 좀 따뜻한 느낌의 그런 튤립으로 칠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쉘핑크, 그리고 이거는 사실 반고흐 제품인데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좀 더 오렌지나 퍼머넌트 레드 라이트라든지 퍼머넌트 오렌지, 뭐 이런 오렌지에서 레드 계열 물감이면 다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색상 활용해서 튤립을 칠해볼게요. 자, 그러면 네이플스 옐로우. 이 네이플스 옐로우는요, 옐로우 우리 컬러 있잖아요. 거기서 조금 흰색이 들어가서 파스텔 톤이 도는 색이에요. 쉘핑크도 마찬가지로 붉은색에 흰색이 많이 섞여서 분홍빛이 도는 그런 색상이고, 요 두 개 같은 경우는 물감을 틴트 계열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보통 파스텔 톤이라고 부르는 이런 색감들을 틴트 물감이라고 검색하면 여러 색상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색상들이 선을 좀 덮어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맑게 풀어서 쓰면 굉장히 부드럽고 마치 모든 물감 색에 우유를 탄 것 같이 예쁜 컬러들이 나와요. 그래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네이플스 옐로우 먼저 색깔 만들어 두고요. 물을 묻힐 때는 화지 위에서 내가 얼마나 색을 진하게 쓸 건지에 따라 다른데 오늘 그림 같은 경우는 좀 맑게 풀었을 거기 때문에 좀 촉촉하게 물과 물감의 양이 대략 물이 3, 물감이 1 요 정도로. 그래서 얘 한번 쿡 듬뿍 찍고 그다음 물감 톡톡톡톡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이 초보이신 분들은 특히나 바로 채색을 하지 마시고요. 팔레트를 위해서 색을 조색을 한 다음에 꼭 한번 이렇게 색이 잘 나오는지 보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을 한번 보니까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은 칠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색깔을 넉넉히 만들어 두는데 이것도 하나 또 이렇게 넓은 면적을 칠할 때 꼭 여러분이 주의하실 게 뭐냐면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내가 칠할 면적을 생각하지 않고 물감을 적게 만들었다가 채색하다가 중간에 물감이 모자라서 다시 색을 만들고 그러다가 여기가 이미 다 말라버려서 다시 덧칠하다가 종이가 일어나고 그리고 색이 다르니까 다시 또 덮고 또 덮고 또 덮고 하다가 종이가 완전히 벗겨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우리가 칠을 할 때 중요한 점은 내가 칠할 면적의 만큼 꼭 팔레트 위에서 그 면적만큼을 최소 만들어줘야 돼요. 차라리 많이 넉넉하게 만들어서 물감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 그림을 내가 잘 완성하고 싶다. 그러면 그럴수록 꼭 이렇게 내가 칠할 면적보다 약간 넉넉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wet in wet 기법을 사용해서 칠할 거기 때문에 투명한 물을 칠할 면적에 발라줍니다. 자, 물을 발라놓은 상태 위에서 이렇게 바를 건데 그냥 아래 쉘핑크 위로 그냥 네이플스 옐로우로 하면 조금 어색하거든요. 왜냐하면 꽃잎이 이 아래쪽 안쪽 색깔과 끝으로 갈 때 색깔이 보통 약간씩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내가 예쁘게 채색을 하고 싶다 하면 조금 더 욕심내서 아래는 주로 쉘핑크로 바르되 요 꽃잎 요 끝부분, 요쪽 부분은 네이플스 옐로우로 이렇게 끝부분을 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을 어떻게 하냐면 얘 한 번, 얘 한 번, 얘 한 번, 얘 한 번 이렇게 색을 만들어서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좁은 면적을 칠할 때는 이런 세필붓으로 이렇게 채색을 하면 밑부분의 튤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튤립을 채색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칠한 물감이 마르기 전에 바로 칠하다 보면 아래까지 쫙 번져서 막 급하게 다시 닦아내고 다시 칠하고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튤립 말고 바로 이제 이 튤립으로 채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쉘핑크의 면적이 좀 더 좁으니까 쉘핑크를 조금 만들고 그 다음 네이플스 옐로우. 너무 노랗게만 하면 조금 어색할 것 같아서 네이플스 옐로우를 하되 쉘핑크를 콕콕콕콕 살짝만 찍어서 이렇게 콕콕콕 그렇게 해서 색을 만들고요. 아까 칠할 때 말씀드렸죠? 내가 칠할 면적만큼이 팔레트 위에서 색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 만든 색을 여기다 옮겨서 채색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종이에 물을 묻혀줄게요. 이렇게 물을 묻혀줬고요. 네이플스 옐로우의 면적이 훨씬 넓어야 되기 때문에 윗부분부터 채색을 해줍니다. 윗끝부분은 살짝 밝게 남겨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많이 내려오게 4분의 3 정도 내려오게 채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쉘핑크로 아래 부분을 채색을 할게요. 이 쉘핑크가 색이 정말 예쁘죠? 핑크색인데 좀 따뜻한 빛이 감도는 그런 핑크색이라 사실 이 두 색을 섞어서 피부색을 만들어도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채색을 해주고 아까 이 중간 부분 했던 것처럼 얘 한 번, 얘 한 번 해서 이 중간 부분에 색을 입혀줄게요. 비는 부분이 없도록 꼼꼼하게 채색을 해주고요. 윗부분을 좀 밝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물감과 물을 걷어낸 상태에서 이렇게 훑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보다는 노란 면적이 좀 더 많은 그런 튤립이 완성이 됐죠. 이 튤립을 채색하는 동안 요 위에 칠했던 게 그래도 얼추 말랐거든요. 만져보면 약간 수분감이 살짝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 칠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 번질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요번 튤립을 해볼 건데 이번 튤립은 이제 조금 더 오렌지빛이 아래 감돌다가 위로 갈수록 노란빛이 돌게 그렇게 채색을 해볼 거거든요. 자, 또 한번 팔레트를 닦아줍니다.
이 초보자분들이 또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팔레트를 깨끗하게 안 닦는 거거든요. 물감도 이렇게 옆에 이런 때 같은 게 많이 껴있고, 그다음에 팔레트도 깨끗하지 않은 상태에서 채색을 하니까 아무리 내가 예쁜 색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꼭 색깔은 깨끗하게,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제 화면에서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조그만 팔레트를 쓰는데, 사실 여러분이 좀 쓰기 좋은 팔레트는 요런 식으로 면적이 넓은 요런 팔레트를 쓰시는 게 좀 더 좋아요. 자, 이제 다 닦았고요. 다시 한번 물감을 톡톡톡톡톡, 얘를 막 바닥에 빡 꽂으시면 안 되고 바닥에 살짝 닿게끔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물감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색깔 묻어나오지 않는 걸 확인을 하고 내려놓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물통이 두 개가 있는데 얘만 쓰고 있잖아요. 얘는 물을 바를 용도로 좀 맑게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맑게 쓰는 거예요. 이제 이 튤립을 칠을 해볼게요. 자, 물 먼저 바르기 전에 일단은 색깔부터 만들어야죠. 일단은 좀 요거는 반고흐 물감인데 요런 제품들로 대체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저는 짜놓은 물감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반고흐 제품을 쓰는데 딱히 반고흐 제품이 색이 유별히 특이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노란빛이 감도는 이런 오렌지 컬러 쓰셔도 되고, 조금 더 레드와 오렌지 사이에 있는 vermilion hue 이런 제품 쓰셔도 괜찮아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네이플스 옐로우와 쉘핑크가 흰기가 섞여 있는 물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섞으면 아까 분명히 쨍했던 컬러인데도 좀 약간 뽀얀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런 색깔로 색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칠할 면적 충분히 되겠죠? 자, 만든 거 확인했고, 그 다음 이제 윗부분에 칠할 네이플스 옐로우 색을 만들어줄게요. 자, 미리 물감 풀어놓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바로 칠을 할 건데, 이번 면적은 한 반은 이 오렌지 계열, 위는 노란 계열로 채색을 할 거예요. 물부터 묻혀줄게요. 자, 물을 묻히고요. 빠르게 채색해 볼게요. 자, 튤립 여기 윗부분 칠한 것처럼 안쪽은 오렌지, 꽃잎의 끝부분은 네이플스 옐로우로. 자, 중간 정도 이렇게 칠했고요. 이제 네이플스 옐로우로 그리고 중간 단계 이어줄 때 아까 했던 것처럼 한 번 콕, 한 번 콕. 이렇게 외곽에 꼼꼼하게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세필붓으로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자, 이렇게. 자연물은 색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똑같은 면적으로 쫙 칠하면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잎사귀는 코발트 그린, 이 밝은 민트색 계열의 색이 조금 더 많게, 그리고 어떤 잎사귀는 조금 더 노란빛이 살짝 감돌게 네이플스 옐로우를 살짝 더 섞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색을 쓰면은 색이 훨씬 풍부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잎사귀들을 쭉 칠해줄게요. 코발트 블루, 이 색에다가 셉그린을 아주 살짝 톡톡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코발트 그린이 너무 차갑게 보이지 않도록, 너무 푸른빛이 많이 돌아 보이지 않게끔 이런 색깔로 둘을 섞어서 이런 색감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색깔, 그 다음에 셉그린 색을 미리 풀어주고요. 물을 발라줄게요. 자, 어디부터 칠할 거냐면 왼손잡이시라면 오른쪽부터 좀 더 칠하는 게 편하고요. 오른손잡이는 좀 왼쪽 위부터 칠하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 잎사귀부터 채색을 해볼게요. 이 잎사귀는 이 셉그린을 그라데이션으로 풀어서 채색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요 안쪽 부분 셉그린에다가 반다이크 그린을 섞어서 채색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잎사귀를 칠을 할 건데, 이쪽 잎사귀는 코발트 그린과 아까 셉그린 그린 색깔 섞어서 바르고 아래로 갈수록 반다이크 그린으로 갈 수 있게끔 채색을 할 건데 일단 물부터 묻혀줄게요. 보니까 튤립이 좀 줄기가 조금 더 밝더라고요. 그래서 줄기는 조금 더 밝게 칠을 할 거지만 물을 미리 묻혀줄게요. 그 다음에 코발트 그린부터 윗부분 차근차근 바르고, 자, 이제 셉그린으로 갈아탑니다.
와, 샙그린 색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따뜻하고 풍부한 녹빛이라. 자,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둥글게 굴리듯이 살살살살살살 연결을 시켜주세요. 샙그린 칠하다가 아까 만들었던 중간 색깔 칠하고 이제 이 아랫부분은 반다이크 그린으로, 중간은 이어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칠을 해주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이 다른 ip사귀들도 채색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이 ip사귀보다 조금 더 어둡게, 이 밝게 빛나는 빛을 받을 것 같은 이 윗부분은 밝게 하고 아래는 살짝 어둡게 할 거예요. 여기 썼던 색감들이 이쪽에 올 수 있게. 반다이크 그린 살짝 섞어서 이렇게 채색을 합니다. 자, 이제 이 뒷부분에 있는 ip사귀를 채색을 해줄 건데, 이 ip사귀는 이 끝이 살짝 더 노란빛이 돌게 한번 칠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네이플스 옐로우가 섞이게끔 네이플스 옐로우를 미리 살짝 찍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발라줘야겠죠? wet and wet 기법이 어떤 느낌이냐면 물기를 만들어 놓는 느낌? 앞으로 칠할 붓한테 야, 이 길로 칠하면 돼 라는 길을 약간 미리 터놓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잘만 영역을 잡아놓으면 채색할 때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윗부분은 조금 약간 노란빛이 돌게끔 아까 만들었던 색 살짝 찍고 네이플스 옐로우 섞어서 끝부분은 노란빛이 돌게끔. 자, 이제 아래로 갈수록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한 색으로만 쭉 가면 조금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코발트 블루와 반다이크 그린을 좀 섞어서 약간 이런 푸른빛이 돌게 해서 채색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바로 칠하지 않고요. 충분히 이쪽 물감이 마르게끔 두고 맨 앞에 있는 줄기와 잎사귀부터 채색을 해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칠해줄게요. 자, 이렇게 함께 채색을 하니까 하늘하늘 파스텔 톤의 예쁜 튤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보여드린 책 그리고 일러스트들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 사용한 제품들도 더보기란에 제가 달아둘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함께 채색 재밌게 해봐요. 안녕!